여러분, 전국에서 제일 유명한 탕수육집이 어딘 줄 아세요? 바로 충남 아산의 목화반점인데요. 여기는 평일에도 두 시간씩 웨이팅하는 집인데 반신반의하고 직접 찾아가 봤는데요. 네, 역시나 저도 열한 시 오픈 시간에 맞춰 갔는데 두 시간 삼십 분이나 기다렸습니다. 그래도 다행인 게 대기를 걸어놓고 전화 받아서 가는 시스템이라 근처 커피숍에서 기다렸고요. 안에서는 쉴 새 없이 탕수육을 튀기고 계셨는데 저는 소자 이만 삼천 원 주문해서 먹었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인생에서 한 번은 경험해봐도 되는 탕수육입니다. 기본 부먹으로 나오니까 꼭 소스 따로 달라고 말씀하셔야 하고요. 바삭한 튀김옷에 간장 찍어 먹으니 고소함과 짠맛이 증폭되어 진짜 감칠맛 미쳤고요. 소스는 평범한데 고기도 담백하고 맛있어서 이건 꼭 간장과 드셔보셔야 합니다. 간짜장은 이 인부터 주문이 돼서 좀 아쉬웠지만 탕수육과 궁합도 좋고 바로 볶아주셔서 신선하고 내용물도 좋아 괜찮았고요. 짬뽕도 눈이 번쩍 뜨이는 오징어국 같은 맛이었는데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 추천드립니다. 제가 살면서 중식당은 백 곳 이상 다닌 것 같은데 맛으로는 거의 최고라고 볼 수 있는 탕수육이었고요. 웨이팅 괜찮으시다면 인생에 한 번 정도는 꼭 경험해볼 만한 탕수육입니다.